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든 암호화폐 정보를 담고 있는 비트플러스입니다. 폴리곤에 관해 새롭게 전해드릴 이슈가 나와서 폴리곤의 현재 상황 브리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브리핑해드리는 폴리곤의 이슈들은 홀더분들이나 매수 준비 중인 분들께 아주 중요한 내용이오니 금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블록체인 게임 전문 퍼블리셔 도미너스 게임즈는 폴리곤과 협약을 맺고 열혈강호 엔에프티를 활용한 블록체인 게임을 개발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미너스 게임즈는 열혈강호 아이피의 모바일 게임과 블록체인 게임 사업권을 확보한 블록체인 게임 퍼블리셔이며 지난 유월 열혈강호 아이피 기반 최초의 공식 엔에프티 흑풍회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현재 엠게임, 네오위즈, 스코넥, 손놀이, 퍼니스톰 등과 파트너십을 맺고 블록체인 게임 사업을 진행 중이며 이번 폴리곤과의 협약으로 도미너스 게임즈는 열혈강호 엔에프티 게임을 폴리곤 네트워크 기반으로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폴리곤은 저비용 빠른 처리 속도로 각광받고 있는 이더리움 레이어 투 체인이며 유비소프트, 아타리, 애니모카, 디센트럴랜드, 소니움 스페이스, 샌드박스, 아베고치 등과 협력한 바 있습니다. 도미너스 게임즈 전명진 대표는 폴리곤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낮은 수수료는 도미너스 게임즈가 개발하는 블록체인 사업의 최적의 파트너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라며 양사의 역량을 함께 협업해 열혈강호 아이피의 게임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폴리곤 게임 개발 사업 총괄 고엘은 도미너스 게임즈는 최근 꾸준한 게임 개발 및 파트너십 형성으로 웹쓰리 게임 공간에서 발전해왔으며 도미너스 게임즈가 폴리곤의 onboarding에 따라 더 많은 게이머가 폴리곤이 제공하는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게 되고 궁극적으로 생태계에 큰 이익을 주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열혈강호 엔에프티 게임으로 도미너스 게임즈와 협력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를 보시면 폴리곤 수석 보안 엔지니어 라이언 웨그너의 트위터인데 내용을 살펴보자면 파이어폭스 및 크롬 플러그인의 폴리곤 월렛을 사칭한 프로그램이 등장했다. 이는 폴리곤과 관련이 없고 scam 프로그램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 폴리곤 팀은 현재 해당 프로그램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매우 기대되는 웹쓰리 프로젝트 프리시티는 프리시티 앱과 구월 십팔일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 동시에 출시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폴리곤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구축된 프리시티는 SocialFi 메타버스 플랫폼이며 소셜 네트워킹 플랫폼과 수익 창출 모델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모든 사회적 상호작용을 토큰 기반 웹쓰리 도시로 변환하려는 비전으로 사용자는 쓰리디 아바타를 만들고 도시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최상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블록체인 기술과 완벽하게 결합하며 이것은 도시화 자산의 원활한 운영을 보장합니다.
실제 시장 가치는 구월 십팔일에 액세스할 수 있는 이 GameFi 플랫폼에서 emulate 됩니다. 여기까지 폴리곤에 대한 최신 이슈를 알아봤는데요. 금번 연설에서 파월 의장은 물자 안정 실패 시 가계와 경제에 큰 고통이 있을 것이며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것이 중앙은행의 책무이자 다음 회의에서 이례적인 금리 인상이 적절하다면서 파이터로서의 의지를 드러낸 상황입니다. 물론 잭슨홀 미팅 이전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 및 의사록을 통해 시장 참여자들도 받아들이고 있었던 수준에 크게 벗어나지 않았던 스탠스라고 판단되며, 그러나 칠월 미국 소비자 물가 둔화는 반길만한 일이지만 연준의 정책 전망을 변경시키는 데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기존에 언급하지 않았던 발언이 증시 입장에서 불확실성을 촉발시킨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 투자를 하실 때는 시장의 흐름 및 시장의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신 뒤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브리핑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